영훈아. 밑에는 나중에 하고 위에 형태를 잡아줘야지. 여기가 앞이 짧아져야지.
이렇게요?
그래. 빗이 우리 보통 머리 자르면 여기를 살려줘야 되잖아. 이 머리는 앞에까지 열려면 여기 돌아 나와야지, 빗이. 그렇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했으면 어때? 앞에까지 이렇게 돌아와야지. 이렇게. 짠, 짠, 짠 이렇게 와야지. 응. 그렇지. 어차피 앞머리 짧을 거니까. 그렇지. 좋았어. 다음.
여기도 그럼 더 이렇게 해야 되네.
여기도 잡아. 너도 앞머리도 여기까지 짧아져야지. 해봐. 가위도 잘 보고. 모양 잘 잡았어, 지금. 그렇지. 어차피 앞이 짧아질 거니까. 이쪽도 마찬가지야. 그래. 모양 잘 잡았어, 지금. 해봐. 여기 잘라야지, 더. 그렇지. 돌아야지. 빛 돌아야지, 안쪽으로. 앞으로 돌아. 앞으로 돌아. 앞으로 돌아라고, 이렇게. 내가 짧아져야 되는 거 아니야? 또, 여기도 잘라야지.
여기를 더
좀 더. 지금 여기 부분 말이야. 빛이 계속 안 돌잖아. 그러니까 계속 빼조각이면 꼭지점 같이 남아있잖아, 계속. 빛이, 야, 이렇게 있으면, 빛이 이렇게 있으면 앞이 좀 돌아서 여기까지 잘라줘야지, 이렇게, 이렇게.
아,
돌아, 돌아, 돌아. 반대쪽도. 예. 여기 봐봐. 모양 봐봐. 이렇게 이런데.
응,
빗으로 옆을 잡아봐봐. 줘봐. 빗으로 있잖아. 이렇게. 이렇게 한번 잡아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응.
응,
그 모양을 하면서도 이렇게 길이를 좀 맞출 수가 있겠지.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응,
여기는 잘 잘린 것 같아, 느낌에. 여기가 좀 안 잡혔네, 이쪽이.
응.
그렇지.
이제 뭐, 없다는 거 없어? 우리 틴닝이나 그런 거 없어?
가위요? 응.
그래 봐봐. 어디가, 갖고 와야 돼? 손목 안 돌아가네.
여기요?
이 연결 부분.
여기 이렇게 연결 부분이요?
들어봐라. 해봐. 끝쪽. 끝쪽. 어? 끝. 좀 거칠게 놔야 돼. 거칠게 해놔야 돼. 응. 거칠게 연결해야 돼. 옆에도 마찬가지로, 연결 구간. 네가 여기를 다 발가락으로 블런트하게 잘라놨잖아.
네.
여기를 이제 거칠게 만들어줘야지. 그 다음 뭐 하는지 알아? 응, 뿌리를 치는 거야, 뿌리. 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뿌리. 응. 어때? 그러면.
음.
거칠면서 어때? 연결은 다 된 거지?
네.
거칠게. 끝머리를 쳐가지고. 이렇게 하면 어때? 응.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옆에서 봐봐. 옆에서 마찬가지로 앞 짧고 위에 좀 길어지는 이런 형태.
음.
이게.